서울 공릉지구의 신혼희망타운 공공분양 잔여 삼 세대가 나왔습니다. 이억의 로또 시세 차익이 예상되고요. 아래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노원구 공릉동에 있습니다. 어, 총 세 세대가 나오고요. 모두 전용 오구 A타입 단일형입니다. 평면도이고요. 입주는 이십칠 년 시월로 이 년 정도 남았습니다. 청약 접수는 칠월 구일에서 십일이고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십팔일입니다. 백이 동 천사백일 호, 백삼 동 천팔백사 호, 백삼 동 이천사백이 호 세 채가 나왔고요. 동일 발표일 타주택과 중복 청약은 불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 있고 전매 제한 삼 년에 거주 의무 삼 년 있습니다. 위치를 보시면은 노원구기는 한데 칠 호선 라인은 아니고 육 호선 화랑대역 인근에 있고요. 태릉 입구역에서 칠 호선으로 환승해서 강남 쪽 접근이 용이하고 석계역에서 일 호선 라인으로 종로 쪽 접근이 용이합니다. 중요한 신청 자격인데요. 일단 기본 신청 자격은 까다롭지 않습니다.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이면 되고요. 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수도권 내에 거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소득의 경우에는 외벌이는 중위소득 백삼십 퍼센트, 맞벌이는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가 적용되고요. 총 자산가액이 삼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인 부부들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혼희망타운이기 때문에 입주자 선정 시 수익형 모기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가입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 요건이고 좀 더 까다로워지는데 우선 공급을 보시면 우선 공급 기준에 이제 지역 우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특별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이기 때문에 서울시 거주자에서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오구 에이 한 채는 우선 공급으로 나올 예정이고 두 채는 일반 공급 물량입니다. 그래서 우선 공급 물량을 보시면 조건이 있습니다. 혼인 기간이 이 년 이내거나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이 세 이하의 자녀를 둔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중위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맞벌이는 백사십 퍼센트이면 조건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이 조건이 다 되는 분이 추첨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배점으로 먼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배점에는 어떤 항목이 있냐 보시면 가구소득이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 그리고 서울 거주 이 년 이상 하신 분, 그리고 어, 주택 청약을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 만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만점 구 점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하게 되고요. 따라서 어, 가구소득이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 당첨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일반 공급을 보시면 우선 공급 물량 한 채를 배정하고 남은 두 채에 대해서 적용이 되는데요. 소득 기준이 배점표에 없습니다. 대신 미성년자 자녀 수가 세 명 이상이면 삼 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 자녀 수가 많은 분들이라면 소득이 백사십 퍼센트 정도로 좀 높아도 충분히 당첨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자녀이신 분들은 꼭 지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신혼희망타운의 분양가를 보시면 분양가는 한 육억 초반, 확장비 포함해서 한 육억 이천 정도 나왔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에 중도금 대출 이십 퍼센트, 잔금은 칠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기지이기 때문에 고정금리 일 점 육 퍼센트로 최대 삼십 년 이용 가능하고요. 이거는 사진입니다. 오구 에이 타입의 사진이고, 이제 중요한 건 주변 아파트 가격이겠죠. 어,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이고요. 천삼백 세대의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준공이 돼서 입주를 했습니다. 이제 이십일 년 전고점은 한 십억 정도고 지금 가격은 팔억 오천 수준으로 전고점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그냥 적당해 보입니다. 다른 지역과 대비해도 뭐 저평가나 고평가 상태는 아니고요. 이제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화랑대역에 더 가깝고 초등학교이고 연식이 오 년 더 최신이긴 하지만 세대수가 좀 작습니다. 그리고 신혼희망타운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 입주 시점에 팔억 오천 이상을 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한 팔억 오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대비해서 한 이억에서 이억 삼천 정도 시세 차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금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만 가지고 계약을 한 다음에 중도금 대출 이십 퍼센트 받고 가져가다가 이십칠 년에 어, 잔금 대출 모기지 받아서 실거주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자금도 굉장히 적게 들고 또 다자녀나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라면 당첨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서울의 약간 외곽 지역이기 때문에 좀 관심이 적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 한번 넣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